안녕하세요. 매직쿠킹 티비의 대령숙수입니다. 어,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어, 잡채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음, 냉장고에 소분해 놓고, 예, 불지 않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어, 조금씩 조금씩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을 수 있는, 예, 그런 불지 않는 잡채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우선적으로 당면은 먼저 불리지 않고 이 상태, 예, 그대로 건면 상태로 사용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쉽고 간편하고, 예, 따라하기만 하면 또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요. 그냥 따라오시면 하면 됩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우선 메모지를 준비하시고, 그리고, 어, 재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면은요, 제가, 어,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오뚜, 오뚜기의 당면 어, 준비했고 이백오십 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물을 준비했어요. 음, 당면은 삶을, 예, 물, 예, 물이 일 점 사 킬로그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면에 간을 할, 예, 몽고, 음, 진간장이 이백오십 그램, 그리고 이 친구는, 예, 물엿이에요. 물엿. 예, 백 물엿이 조금 들어갑니다. 예, 십오 그램. 그리고 이 친구는 참기름이 삼십 그램입니다. 참기름, 예, 삼십 그램. 그리고 백설탕 칠십 그램. 그리고 후추 분말입니다. 후추 분이 이 그램. 그리고 한라식품에서 나오는 참치, 네, 액기스 삼 그램. 그리고 마법의 가루 미원 이 그램. 자, 이렇게 재료는 준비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또 다른 재료가 있죠. 예, 야채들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 야채들의 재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그 당, 어, 잡채에 들어가는 음, 야채들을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어, 저는 집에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그대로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뭐 야채는 뭐 돼지고기도 들어갈 것이고 뭐 시금치도 들어갈 것이고 양파도 들어갈 것이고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그냥 잡채에 들어가는 거는 뭐 개의치 않고 그냥 뭐 있는, 어, 재료들 가지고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여섯 가지를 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우선 야채 재료들을 한번 알아볼게요. 저는 당근을 채 썰어서 이백 그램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네, 노란색 파프리카 백 그램, 그리고 네, 빨간 파프리카도 백 그램, 그리고 지, 지단은 어, 우리가 예전에 지단 부치기에 사용했던 거, 냉동실 안에 보관했던 거를 제가 지금 잠깐 꺼냈어요. 그래서 지단은 많이 사용할 건 아니고요. 여기서 덜어서 한 오십 그램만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느타리가 또 냉장고에 있어서 느타리도 준비했어요. 이백 그램. 그리고 홍고추인데요. 이렇게 홍고추를 예, 채를 썰어 가지고 저는 삼십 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잡채 양념하고 야채들 다 재료들을 알아봤으니까 이제는 본격적으로 조리법에 들어가서 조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당면을 먼저 네, 삶아 볼 건데요. 야채들은 그냥 저는, 어, 식용유 조금 두르고 맛소금만 살짝 넣어서, 음, 강불에다가 빨리 볶아줄 거고요. 그리고 당면은 지금 조리법에 의해서 삶아요. 약간 저는 독특한 방법으로 삶아요. 예, 약간 불지 않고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어, 물 일 점 사 킬로그램에 양념들을 전부 다 넣을 거예요. 우선 자, 몽고 진간장, 그리고 백설탕, 그리고 후추요, 그리고 미원, 참치 액기스, 그리고 물엿. 네, 이렇게 우선, 어, 넣어 볼게요. 자, 물엿까지 넣고, 자, 그리고 저기 여기에 바로 당면을 넣어줄 거예요. 저는 아까 안 불렸죠? 이게 약간 독특한 방식인데, 어, 당면을 안 불리고 그냥 여기다 넣, 넣겠습니다. 자, 당면을 네, 넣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불을 센 불로 우선 켜주시면 돼요. 자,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센 불로 불을 점화를 시켰고요. 자, 이 시간부터 십사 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불 바로 켜시고 바로 타이머를 눌러주세요. 네, 십사 분. 자, 그리고 당면이 충분히 가라앉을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조금 눌러주시고요. 어, 센 불로, 가장 센 불로 불 줄이지 마시고 센 불로 십사 분 동안 지금 타이머 울릴 때까지만 어, 삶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면만 안 뜨게끔 잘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우선 십사 분 동안 네, 당면을 삶아 보겠습니다. 그러면요, 당면이 삶아지는 동안 이 양념물이 당면 쪽으로 다 스며들게 돼 있습니다. 네, 그, 그렇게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끓여주게 되면요, 이제 뭐 당면에 간장이나 이런 양념들이 다 어, 스며들어가요. 그래서 간이 됩니다. 네, 그리고 시간은 십사 분을 맞춰놨는데 어, 딱 적당한 시간을 제가 어, 비율을 찾아서 어, 맞춰놓은 거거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예, 이렇게 당면 색깔 나오죠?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한 이 분 정도가 남았어요. 그러면 마무리 해가지고 어, 타이머가 울리면 이 친구를 어, 체에다가 그냥 버, 부, 부셔가지고 네, 양념물을 쫙 빼주세요. 한 오 분 정도 그렇게 놔뒀다가 어, 이제 나머지 야채들하고 참기름, 아까 준비해 놓은 참기름 삼십 그램하고 잘 버무려 주시면은 불지 않는 잡채가 완성이 되는 거죠. 네, 되게 간단하게 만들어 놨어요. 뭐 당면을 삶아서 또 따로 양념을 할 필요가 없고 바로 양념장에 넣어서 같이 끓여주게 되면은 양념이 어, 당면에 다 스며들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어, 타이머가 울 때까지만 센 불로 계속 끓여주겠습니다. 네, 시간은 이제 거의 다 됐고요. 음, 어, 간장 냄새하고 이 양념 냄새가 어, 코끝을 조금 자극을 하네요. 네. 자, 그리고 타이머는 이제 예, 십삼 초. 네, 이 정도가 남았어요. 그때까지 처음, 처음에 불 켜는 순간부터 십사 분을 맞춰놓고 타이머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타이머가 네, 울리면 바로 불을 꺼주시고 채반에다 받쳐야 되겠죠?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채반을 준비해 주시고 여기다가 예, 삶은 당면을 부어주시면 돼요. 음. 아우, 좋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어, 간장물을 완전히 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오 분 정도만 네, 간장물을 빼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야채들하고 같이 버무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야채를 한번 예, 어, 볶아 보러 한번 갈게요. 자, 이번에는 야채를 한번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을 켜주시고 네, 중간 불 정도로 해놓고요. 저는 식용유를 조금씩 넣습니다. 네, 많이 들어가면 기름이 또 그러니까 식용유를 조금 넣고 팬을 좀 달가 놓은 상태에서요. 저는 당근부터 어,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야채로도 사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너무 오래 볶거나 완전하게 푹 익힐 필요가 없어요. 약간 아삭한 식감도 어, 느끼실 수 있도록 살짝만 센 불에서 예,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예, 차례대로 예, 야채들을 볶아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저는 이제 맛소금을 한 꼬집 정도로 넣을 거예요. 예, 간을 살짝 해줄 거예요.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야채들을 전부 다, 어, 볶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느타리 같은 경우는 그냥 끓는 물에다가 살짝 데쳐서 물기를 꽉 짜서 예, 맛소금으로 조물조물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우리는 그냥, 어, 볶아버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마-, 어, 느타리도 어차피 똑같이 볶아주시면 돼요. 예, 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한번 데쳐주시는 게 좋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당, 예, 당근은 예, 볶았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파프리카 한번 볶아 볼게요. 네, 파프리카도 그렇게 오래 볶을 필요는 없어요. 살짝 그냥. 자, 빨간 것도 같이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에 맛소금 한 꼬집 정도를 넣어주겠습니다.
센 불에다가 네, 수분만 살짝 날릴 정도로 네, 볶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파프리카도 완성. 자, 그 다음에는 저는 느타리를 그냥 볶아 버릴 거예요. 느타리도 맛소금을 한 꼬집 정도를 예, 넣어주세요. 예, 그리고 볶습니다. 센 불에서. 오늘은 제가 고기를 좋아하는데 고기가 냉장고에 없네요. 예, 그래서 아, 돼지고기를 사용을 못하고 대신에 예, 흑, 예, 느타리를 예, 사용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느타리도 센 불로 재빠르게 볶아서 예, 수분만 조금 날려주세요. 자, 이렇게 볶아주신 느타리도 완성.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홍고추, 예, 홍고추도 살짝 볶아줄게요. 네, 홍고추는 색이 살짝 변하면은 완성이 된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홍고추까지 다 이제 볶아봤습니다. 자, 야채는 여기서 다 됐고요. 이제는 어, 당면하고 야채들하고 같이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채는 다 이제 완성을 이렇게 볶아 놨고요. 여기에 아까 우리가 어, 삶아서 한 오 분 정도 물기를 빼놓은 당면. 자, 이렇게 색 잘 나왔죠? 자, 이렇게 여기로 넣겠습니다. 자, 어우, 김이 막 올라오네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음, 참기름 삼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그리고 지단, 예, 지단도 살짝, 예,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무쳐 보겠습니다. 자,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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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자, 이렇게 야채랑 잘 무쳐주시면 되고요. 당면은 이건 자른 당면이라서요, 뭐 굳이 크게 뭐 자르거나 이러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어우, 향도 좋고요. 잘 나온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 친구들은, 음, 이제 매장에서 쓰시는 분들은요, 어, 면하고 야채하고 따로 분리를 해서 애초부터, 아, 이렇게 무치지 말고 참기름만 넣어서 면만 무쳐 놓고요. 어, 야채는 따로 보관을 해 놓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날그날 쓸 거만 딱 소분해서 이 정도씩 소분을 해서 냉장고 봉지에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면 이제 꺼내서 전자레인지에다 이 분 한 반, 이 분 삼십 초 정도 돌려서 따끈따끈할 때 그때 야채를 넣어서 같이 버무려서 그리고 손님상에 나가면 됩니다. 네, 가정에서는 그냥 이 상태로, 네, 넣어서 꺼내셔가지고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 정도, 예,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아주 지구상에서 가장 쉽다고 생각하는, 네, 불지 않는, 어, 잡채였습니다. 자, 보세요. 탱탱하죠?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제가 이쁜 접시에 담아서, 어, 오늘은 조금 먹어봐야 되겠네요. 네, 조금 이따가 뵐게요. 자, 이렇게 접시에 이쁘게 담아봤어요. 네, 맛도 어디 좋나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맛있어요. 음. 음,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어, 조금 달달한 당면, 어, 잡채를 좋아하시면 여기에 설탕을 조금 더, 더 추가시켜 주는 것도 좋아요. 저는 근데 딱 좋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어, 불지 않은 잡채로 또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